우리가 계속 관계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데 어떻게 우리가 이 관계에 대해서 배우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고 이것을 살아내는 게 중요한 거예요. 내 삶 가운데 이런 문제 또 이런 불편함이 있었는데 이게 관계 때문이었네 이렇게 깨닫고 그것을 회복하는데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런 아이디어를 얻고 그래서 실행하면서 와, 이게 진짜구나. 하나님의 말씀이 진짜 이렇게 적용이 되는구나. 하나님이 지금도 살아계시고 하나님의 말씀 정말 믿을만하다. 이런 것들을 느끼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자, 우리가 관계의 의미, 먼저 우리 관계가 이렇게 된 거, 우리 삶 가운데 많은 문제들의 원인은 바로 죄 때문이다. 그래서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원래는 굉장히 좋고 화평한 관계였는데 그런 온전한 관계가 깨어진 것은 죄 때문이다. 그래서 인간이 타락하기 시작했고 타락하면서 점점 인간은 자기 중심적으로 생각하고 나만 생각하고 나를 위해서 살기 시작했는데 모든 사람이 나만을 위해 살다 보니까 그 중에 힘센 사람의 기준으로 모든 삶의 질서가 형성이 되기 시작한다. 그래서 힘 있는 사람 외에 나머지 사람들은 그 사람을 위한 도구로서의 삶을 강요받게 됩니다. 그러니까 자기 자신으로 살지 못하기 때문에 고통스럽고 억압당하고 착취당하게 되죠. 욕심이 점점 더 과해져서 사람들을 도구화하는 것뿐만 아니라 피조물들, 나무도 바다도 짐승들도 모든 것을 다 자기를 위한 도구로, 심지어 하나님까지 자기를 위한 도구로 사용하기에 이른다. 그런데 이것을 어떻게 회복하는가? 이것을 회복하시기 위해 예수님이 오셨는데 가장 먼저 해야 될 일이 뭐냐면, 이 모든 문제들이 내 죄 때문에 시작됐구나 하고 회개하는 것이 먼저예요. 그러니까 내 죄를 알아야 회개를 하죠. 나는 아무 문제 없어. 나 지금 아주 행복하고 나는 그래도 옆 사람에 비해 죄가 없는 편이야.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은 관계 회복의 시작이 아직 되지 않은 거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사람들을 회복시키기에 오셔서 가장 먼저 선포하신 말씀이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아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이랬어요. 그리고 심령이 가난한 사람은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요.
그러니까 마음이 불편하고 관계가 깨어진 사람들은 지옥을 경험하게 되는데, 그런 사람들이 저놈 때문에 내 삶이 지옥이다, 저 사람 때문에 내 삶이 지옥이다, 이렇게 생각할 때는 도무지 해결되지 않던 그 문제들이, 그것이 내 죄 때문이었구나. 아, 저 친구가 저런 게 내 죄 때문이었구나. 아, 우리 부모님과 관계가 안 좋은 것이 나의 죄 때문이었구나를 깨닫고, 어떡할까요 하나님, 내가 이렇게 죄인인데 어떻게 할까요 하면서 마음에 가난한 사람, 마음이 우는 사람, 그런 사람들에게 천국이 시작됩니다. 그리고 회복이 시작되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은 오직 그것을 해결하실 분이 예수님 뿐이라는 것을 굳게 믿고 이제 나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사람들이 죄인에서 의인으로 옮겨지고, 그리고 죽을 수밖에 없는 멸망의 노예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옮겨지게 되고, 하나님의 자녀에게 선물로 주시는 성령을 경험하게 되고, 그러면서 그 사람을 통해서 그 사람의 가정과 그 사람의 이웃들과 그 사람이 속해 있는 모든 영역들이 회복되어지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지는 역사를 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일을 위해서 하나님의 관계를 우리가 배워야 한다고 지난 시간에 함께 나누었어요. 예수님 공동체, 예수 공동체를 이루는 하나님과의 새로운 관계에 대해서 나눠볼 텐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약시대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선택받은 백성들이잖아요. 그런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도 똑같이 점점점 자기 중심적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겉으로는 예배를 합니다. 예배하고 헌금도 잘하고 주일 성수도 잘해요. 그런데 중심이 마음 가운데 계속 자기를 위해서, 부유해지기 위해서, 더 편안한 삶을 위해서 살아가는 거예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 예배하는 삶으로 변질된 겁니다. 아, 하나님, 나 이렇게 기도하고 헌금도 많이 했는데 왜 정말 내 일이 이럽니까? 왜 내 시험 성적이 이럽니까? 하면서 하나님께 불만을 토로하고, 자기가 부유해지고 잘 먹고 잘 살면 아, 역시 하나님은 살아계시다 하면서도 주변에 어렵고 힘든 사람들에게는 눈길조차 주지 않는 그런 사람들 하나님께서 책망하시고 책망하시다가 그런 사람들이 변하지 않자 하나님께서 그 나라를 망하게 하셨어요. 그래서 이스라엘이 로마의 식민지가 되는데, 로마의 식민지가 되면서 엄청나게 고통당하고 억압당하고 착취당하는 삶을 살게 됩니다. 힘 있는 로마가 세운 질서대로, 로마에 오면 로마법을 따르라, 이런 말이 있잖아요. 힘 있는 로마가 세운 질서를 중심으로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지 말아라 하면 하나님을 못 믿게 되는 거예요.
이 음식을 먹지 말아라 하면 이 음식은 못 먹게 되는 거예요. 너희는 여기에서 살아라 하면 거기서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괴롭죠. 나는 하나님께 예배하고 싶은데 예배를 못하게 하고, 나는 이 음식을 마음껏 먹고 싶은데 못 먹게 하고, 나는 저곳에서 살고 싶은데 이곳에서 살라 하고, 자유를 빼앗기니까 괴로운 거예요. 그 고통의 삶이 계속되었죠. 그런데 이런 고통의 삶 가운데 예수님께서 이제 이 이스라엘이란 공동체를 다시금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시키기 위해 이 모든 문제들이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졌기 때문에 일어난 일이라는 것을 다시금 알려주시기 위해 이 땅 가운데 오신 겁니다. 그래서 이것을 성육신이라고 해요. 하나님이 인간이 되셔서 이 땅에 오셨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이 사람들에게 가장 먼저 선포하신 말씀이 무엇인가? 야, 너네 지금 엄청 힘들지? 그 힘들고 고통스러운 삶을 끊는 방법을 알려줄게. 너희의 삶이 천국으로 변하는 방법을 알려줄게 하면서 선포하신 말씀이 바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그래서 예수님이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고 말씀하신 거예요. 그리고 구약시대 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기 위해서 12지파를 세우셨어요. 그런데 그 12지파가 변질되고 하나님의 관계가 깨어졌잖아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 12지파의 회복, 그러니까 새로운 이스라엘을 상징하는 12명의 제자를 부르신 거예요. 새로운 이스라엘을 형성하는 상징으로. 그래서 12명의 제자를 불렀습니다. 그리고 그 제자들과 많은 사람들을 놓고 산 위에서 하나님의 계명과 말씀을 선포하기 시작하는데 새로운 계명과 새로운 삶의 방식을 알려주신 거예요. 왜냐하면 이 구약 시대에는 613가지의 율법이 있고 그것을 압축하고 압축하면은 10계명이라는 10개의 계명으로 압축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것을 잘 지키는 거에 급급하여서 마음은 돌보지 않고 겉모양만 그것을 지키기에 급급한 사람들에게 예수님께서 그 계명을 완성시키기 위해서 오셨다고 하시면서 그 계명의 참 의미, 속뜻을 이야기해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이 산 위에서 선포하신 말씀이 산상수훈이라고도 하고 팔복이라고도 하는 거예요. 심령이 가난한 사람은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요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이렇게 하면서 8가지 교훈을 쭉 말씀해 주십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19절에 이를 행하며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크다 일컬음을 받으리라. 예수님께서 새롭게 이야기해 주신 이 율법의 완성한 내용에 대해서 행하며 또 가르치는 사람은 천국에서 크다고 일컬음을 받을 것이라. 그리고 22절에 미련한 놈이라고 욕하는 사람들은 지옥 불에 들어가게 되리라. 아멘. 아멘이시죠? 여러분들 욕하면 지옥 갑니다. 22절 봐보세요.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형제에게 화내는 사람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형제에 대하여 라가라 하는 것은 욕입니다. 여러분들이 개, 뭐, 쌍시옷 이렇게 하는 욕이랑 똑같은 거예요. 그렇게 말하는 사람은 공회에 잡혀가게 되고 또 욕하는 사람은 지옥불에 들어가게 되리라 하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거예요. 왜냐하면 이 시대의 사람들도 입에 욕을 달고 살았기 때문에, 말만 하면 욕이 입에서 터져 나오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경고하신 거예요. 너네 그렇게 욕하면 지옥 불에 떨어져. 몰랐지? 모르니까 그렇게 행동하지. 근데 그렇게 하면 너네 지옥 불에 떨어져. 그리고 내가 이야기한 대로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을 위해서 원수를 사랑하고 화내지 않고 가난한 사람을 도울 때 몰래 하고 세상의 소금과 빛이 되기 위해서 애쓰는 사람은 천국에 갈 건데 거기에서도 작은 자가 아니라 큰 자라고 불리게 될 거야. 그러므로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천국이 있다는 거, 우리가 천국에 갈 거라는 것을 확실하게 믿는 사람들인데 너희가 그렇다면 상급을 땅에 쌓아두지 말고 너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둬라. 너희가 천국에서 큰 자라고 일컬음을 받으려면 이런 것들에 힘써야 되는 거야 하고 예수님께서 알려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학교에서 친구들이 욕하면 살짝 이야기해 주세요. 너네 그러면 지옥불에 떨어져. 하나님의 말씀에 그렇게 쓰여 있어. 그러면 당연히 친구들의 반응은 뭐 너나 떨어져라, 뭐 떨어지든 말든 상관없다 이렇게 반응할 수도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 믿음으로 선포하는 겁니다. 물론 막무가내로 막 선포하면 안 되겠지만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고, 아까 그렇게 이야기했잖아요. 이를 행하며 가르치는 자가 천국에서 크다고 일컬음 받는다 했잖아요. 여러분만 알고 있고 아 이게 정말 진리인데 말하기는 좀 그렇다 이런 사람은 작은 사람이에요. 하나님 나라에서 작은 사람이에요. 그런데 자기가 믿는 진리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그것을 품고 사람들에게 선포할 수 있는 사람이 하나님의 나라에서 큰 자라 일컬음을 받는 사람이에요. 자기의 믿음에 확신이 있는 사람은 예수님처럼 선포하는 거예요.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 너 겉으로는 행복해한 척하고 있는데 너 솔직히 힘들잖아. 너 솔직히 관계 때문에 힘들잖아.
친구들에게 이야기할 수 있어야 돼요. 너 왜 그런지 알아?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졌기 때문에 너 그런 거야. 뭐 너네 집이 가난해서 그렇다고? 너네 친구들이 나빠서 그렇다고? 너가 공부를 못해서 그렇다고? 그런 거 아니야. 그런 거 아니고 본질적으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졌기 때문에 너가 지금 그렇게 힘든 거야. 너 욕하면 지옥불에 떨어져. 너 말부터 회복해야 돼. 말부터 변해야 돼. 너 마음 그게 진심이 아니잖아. 너 사실 착한 아이잖아. 네 안에 선한 마음이 있잖아. 근데 왜 그렇게 이야기하냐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이야기해줘야 돼요. 기도해줘야 돼요. 그 친구를 위해서. 그러면 그 친구들이 회복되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어떻게 행동하셨어요? 예수님 하나님 말씀이 충만하신 분인데 그것을 자기 안에 품고 자기 혼자만 몰래 몰래 실행하는 그런 분이 아니었어요. 예수님은 사람들 향해 당당하게 선포했어요. 자기들이 하나님을 섬기는 제사장이라고, 그 중에서 제일 큰 제사장이라고 대제사장이라고 의시되는 사람에게도 너의 신앙이 잘못됐다고, 화 있을진저 너희는 지옥에 떨어질 것이다라고 예수님이 선포했어요. 그리고 가난한 사람, 예수님 저는 하나님 앞에 나갈 자격도 없어요. 저는 죄인이에요 하는 사람들에게 다가가서 그들의 병을 고쳐주시고 그들에게 이제부터는 죄를 짓지 말고 살아라. 이제부터는 너가 과거에 지었던 죄는 하나님께서 모두 잊으셨다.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셨다 하고 그들을 위로하고, 또 예수님께서는 자기가 하늘에서 오신 왕으로 오신 분이라고 해서 섬김을 받으려 한 것이 아니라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시고 사람들이 찾는 곳마다 먼 길을 마다 않고 찾아가 주시고 아픈 사람들이 오면은 밤새어서 늦은 시간까지 쉬지도 못하고 먹지도 못하고 그들을 고치시고 그렇게 섬기는 삶을 살아가신 거예요. 그러다가 섬기다 섬기다 못해 어떻게까지 섬기냐면 자기 목숨을 내어주기까지 섬기는 겁니다. 그것도 누구를 위해서냐면 자기가 사랑하는 제자들과 자기가 아끼는 사람뿐만 아니라 저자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외치는 군중들을 위해서, 자기가 아무 죄도 없는지 알고 있으면서도 불구하고 그들의 이익을 위해서, 그들이 잘 살고 잘 먹기 위해서 자기를 십자가에 박으려는 그 사람들을 위해서 예수님이 목숨을 내어주신 거예요. 그리고 이후에 부활해서 하늘로 올라가시기까지 이 모든 행동이, 이 모든 가르침이 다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며 말씀대로 살아가는 삶이었다. 그래서 예수님은 몸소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 하나님의 사람들, 예수님을 믿는 크리스찬들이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를 몸소 보여주셨는데 도대체 이런 일을 하나도 하기 힘든 이런 일을 어떻게 예수님은 삶 가운데 이렇게 살아가실 수 있었을까?
예수님이니까 가능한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예수님은 우리랑 똑같은 성정을 가지신 분이라 했어요. 그러니까 우리의 성품과 감정을 똑같이 갖고 계신 분이에요. 아침에 일어나면 좀 더 자고 싶고, 맛있는 거 보면 자기가 더 많이 먹고 싶고, 피곤하면 일을 좀 쉬고 싶고, 냄새나고 더러운 사람들 보면 피하고 싶고, 그리고 미운 사람들 보면은 외면하고 싶고 욕하고 싶은 똑같은 사람이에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저렇게 섬김의 삶을 실천하실 수 있었나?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을 저렇게 실천하며 사실 수가 있었는가? 그 비결이 바로 무엇이냐면 예수님은 기도하는 분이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나가사 습관을 따라서 기도하러 가셨다. 그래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도 늘 기도를 강조했어요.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유혹에 빠지지 않게 기도하라. 저를 한번 따라서 해주세요. 유혹에 빠지지 않게 기도하라. 어떤 유혹에 빠지냐고요. 우리가 말씀을 듣고 예배할 때에는 아, 그래, 나 정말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보련다. 나 진짜 이번에는 정말 기도해보련다. 나 다음 주 토요일엔 진짜 와서 기도해보련다. 나 진짜 찬양하며 살겠다. 나 진짜 평일에 찬양을 많이 들을 거야. 다짐하다가도 금세 여러분들의 삶에 돌아가면 뭐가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냐면 유혹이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다. 달콤한 유혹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다. 우리가 BTS 뮤직비디오에 봤던 것처럼 그것은 나를 멸망으로 빠뜨리려는 유혹인 줄 내가 알면서도 너무 달콤해, 너무 달콤해, 더, 더, 더 원해. 내가 더, 더, 더 원해. 그러니까 그걸 어떻게 이기냐고요. 어떻게 이기냐고요. 못 이긴다는 거예요. 이길 수 있는 방법이 딱 한 가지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는 사람만이 그 유혹을 이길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크리스찬들은 기도해야 돼요. 이번 주 토요일에도 우리 선생님들과 학생들이 토요일에 와서 함께 기도하는데 8시에 정말 그 오기 힘든 시간이잖아요. 낮에도 와서 찬양 연습하고 여기 청소 다 하고 또 집에 가서 밥 먹고 얼마나 쉬고 싶어요. 얼마나 애매한 시간이에요, 8시가. 근데 그 시간에 또 와서 기도하고 기도하고 한 시간 기도하고 또 가는 거예요. 그러면 그 친구들의 영이 얼마나 맑겠어요. 그렇게 기도로 준비한 사람들이 주일에 예배 드리는 것이 얼마나 다르겠어요? 어렵죠. 많은 유혹이 있어요. 쉬고 싶기도 하고 놀고 싶기도 하고 귀찮기도 하고 많은 유혹이 있어요. 주일 아침도 마찬가지예요. 많은 유혹이 있어요. 그런데 그 유혹을 이기는 방법이 무엇이냐고요. 그것은 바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기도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기도해야 돼요. 말씀 듣는 이 순간에도 아, 졸립다, 피곤하다. 그러면 마음속으로 기도하는 거예요. 주님, 제가 지금 졸립니다. 하나님 말씀 잘 듣게 해주세요. 하나님 내 정신이 깨어나게 해주세요. 내 심령이 내 영혼이 깨어나게 해주세요. 하고 기도하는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는 삶이고 크리스찬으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방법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들 선포하시고 기도하는 우리 토파즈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다음 주부터 50일 기도회가 시작이 되는데 우리가 20일차예요. 벌써 21번째인데 항상 오는 기도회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힘껏 기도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공동체 되기 원합니다. 여러분들 잘 기도할 수 있어요. 아까 영상에서도 우리가 뜨겁게 기도하던 그런 영상이 스쳐갔잖아요. 여러분들 그 기억을, 소중한 기억이잖아요. 그것을 깨워서 내 안에 있는 심령을 깨워서 다시금 부르짖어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예수님께서 그러신 거예요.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리라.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께서 뜻하시고 하나님이 계획하신 그 창조의 모습대로, 그리고 우리가 살아가는 이 모든 시간이 하나님의 계획에 의해서 이루어진 것이고, 그 관계가 깨어졌을 때 하나님이 선택하신 것, 자기에게 가장 귀한 것인 주님을 우리 가운데 보내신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도 자기 목숨을 바쳐서 우리를 살리시고 주님께서 가장 아끼시는 것, 천하보다 더 귀하다고 이야기했던 우리를 다시 세상으로 보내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를 통해서 다시 하나님의 관계를 회복시키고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시키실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세상의 유혹에 넘어지지 않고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과 우리에게 부르심에 합당한 그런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50일 기도회만 나와서 기도한 게 아니라 여러분들 삶 가운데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내가 생각하기에 내가 하나님께 합당한 삶을 살지 못하고 있을 때 그때마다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마음으로도 기도하고 부르짖어서도 기도하고 생각으로도 기도하고 늘 말씀에 노출시키고 내 생각과 마음과 심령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득 찰 수 있도록 기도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 안에 있는 양심을 깨워야 돼요. 여러분들 안에서 내가 나 부족하다, 이렇게 살면 안 된다, 그러면 또 기도해서 고쳐야죠. 왜 계속 그것을 외면하고 자꾸자꾸 뒷걸음질 치냐고요.
여러분들의 마음이 여러분들의 육신이 원하는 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 부어주신 하나님의 본성대로, 하나님의 양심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다음 주부터 시작되는 50일 기도에 힘껏 참여하세요. 남는 시간에 기도할 수 없습니다. 시간을 쪼개서, 시간을 내어서 힘껏 기도하는 거예요. 나와서도 부르짖어 기도하세요. 고개 숙이고 엎드려 있지 말고 고개를 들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주여 주여 하고 소리질러 기도하세요. 그랬을 때 내 심령이 깨어나는 것입니다. 시간을 내어서 말씀을 읽고 여러분들 시험 기간이든지 여러분들이 중요한 일을 앞두고 있든지 그런 것들에 대해서 기도를 미루는 것이 아니라 그렇기 때문에 더 기도해야 되는 것이고, 기도함으로 인해서 여러분들의 시험이 향상되는 것을 경험해야 되는 것이고, 하나님의 뜻이 여러분들이 똑똑해지는 것이라면 기도함으로 인해서 내가 노력하는 것보다 훨씬 더 크게 똑똑해지고 성공하는 모습을 여러분들이 경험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을 통해서 주변의 사람들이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느끼게 하는 것이 우리의 소명이고 목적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 한 사람 한 사람이 모든 그런 가능성을 가지고 있고 우리 공동체가 예수 공동체가 되었을 때에 강력하게 부르짖으면서 이 땅을 향해서 나아가는, 정말 이곳 가운데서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우리가 부르는 찬양 가운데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그러한 토파즈가 될 줄 믿습니다. 특별한 기도회로 20일차 50일 기도회를 여러분들이 마음 모아서 힘써 기도해 주시고, 또 그 가운데 있을 여름 수련회 가운데도 지금부터 기도하고 다시금 나의 예배 영을, 다시금 나의 믿음을 회복시켜 달라고 지금부터 기도하고 애써서 마음 모아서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